네, 이 피디님 이재명입니다.
아, 예, 지사님, 안녕하세요.
아, 나 큰별, 그래서 혹시 여성분이신가 했더니, 아, 아니시군요. 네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예, 저 남자, 남자 피디입니다.
예, 예. 어, 자, 일단은 우리 그, 그, 이 피디님한테 되게 미안한 게, 그 뭐, 이게 위쪽에 전화를 좀 해가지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제가 원래 잘 그런 거 안 하는 사람인데, 제가 뭐 말씀드린 거 빼, 뭐 빼달라 뭐 이런 얘기는 아니었고, 팩트를 좀 철저히 체크해주면 좋겠다는 점 하나 하고, 어, 예를 들면, 이거 혹시 녹음해서 쓰실 건가요?
아, 예, 안 그래도, 예, 예. 어, 이게 사실 뭐 제 이큰별 개인 호기심으로 여쭤보는 게 아니라서, 어, 예, 언론으로서 좀 질문 드리는 거니까, 이게 질문하고 사실 기록하는 게 저희 기본이잖아요.
물론, 뭐, 그렇죠. 음.
아, 이주 씨가 성남 국제 마피아 출신의 조폭인 거는 모르셨어요?
아, 전혀 뭐, 지금 어떻게 합니까? 관내 기업인 중에 하나가 복지시설 기부도 많이 하고, 또, 뭐, 물품 기부나 뭐, 빚 탕감 운동 이런 데도 동참하고, 성남 에프씨 후원도 하고 이러니까, 어, 저희는 그걸 권장하는 차원에서 뭐, 루틴한 절차에 따라서 우수기업 선정하고, 뭐, 그렇게 해준 거죠.
예, 예. 이천칠 년도면 사실은 이미 정치인으로 활동하시고 인권 변호사로 활동을 활발히 하실 때로 제가 알고 있는데, 조폭 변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부담스럽진 않으셨는지도 사실 여쭤보고 싶었어요.
네. 아니, 조폭이 아니라고 주장했다니까요. 가족들이 와서 저한테 이 가족은 선량한 시민인데 억울하게 이렇게 지금 잡혀 있으니 그 억울함을 풀어달라라고 하기 때문에 저는 이 사건을 수임했던 걸로 기억해요.
예,
저는 사실 좀 억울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전화를 드렸는데 내가 이 사람들을 변론한 것도 그들이 억울하다고 하고 만약에 정말로 조폭 구성원이 아닌데 조폭으로 기소됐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예,
어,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왜 그걸 했냐라고 물으면 어, 저는 제가 생각하는 억울함 없는 사회를 위해서 이 억울하다고 하는 사람들을 제가 내칠 수가 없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그때 함께 재판받았던 조직폭력배들이 어느 날 뒤에 나타나서 일종의 신분세탁, 명세사를 만들어서 이미지 개선하기 위해서 지역사회에 뭐 기부도 하고 하면서 그래서 만약에 그들이 그 조직폭력배거나 부도덕한 사람인 걸 만약에 알았다면 결코 사진을 찍는다든지 근처에 오지 못하게 했겠죠.
예, 네.
그 점을 저는 좀 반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알았으면 그런 사람들하고 왜 뭘 인연을 맺겠습니까? 그 사람은 우리 이, 지지자라고 쫓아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예요. 그 사람은 내 이름은 압니다.
아, 이, 지.
네.
예,
어, 그거는 우리 피디님 생각에는 뭐, 뭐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텐데, 일단 저는 그 사람을 기억하지 못하고, 예를 들어 그 후에 그 사람은 강연이나 무슨 뭐, 아마 이재명을 뭐 사랑하는 무슨 모임인가 이것도 만들었을 거예요, 아마 그 사람이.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어, 제가 예를 들면 뭐, 종북으로 몰리고, 또 뭐, 폐륜 뭐 이런 걸로 몰리고, 또 최근에 불륜으로 몰리고, 드디어 이제 조폭으로까지 몰리고 있는데, 어, 그들에게 어떤 이익을 주려고 기획을 했거나 또는 그들의 부당한 행위를 알고 제가 그걸 용인했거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이게 성남시라고 하는 데가 백만 도시긴 하지만 좁잖아요. 그리고 성남시에 제가 알기로는 종합시장파라고 하는 것도 있고 국제마피아도 있고 뭐, 뭐 그래요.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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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조직들이 좀 있더라고요. 있다가 없어졌다 하고, 심지어 제 이종 조카가 중학교 다닐 때 국제마피아의 중학생 조직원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애를 네 번을 변론해줬습니다. 아니, 조카인데 어떡합니까?